징계맹갱회의 밑들, 김제만경의 너른벌판. 조정래의 소설 아리랑의 중심지 김제죽산, 풍요로워서 오히려 서러웠던 땅. 일본인 하시모토 농장의 수탈의 상징으로 남아있는 죽산면 소재지. 가출했던 아들이 마음의 한을 풀고 새어머니를 위해 죽산산 자락 모퉁이에 병오년에 지어드린 집이 있다. 세대 건너 건너 이야기를 짓고 살다 시대의 변화로 인해 방치된 집이 되고 말았다. 귀촌하면서 앞마당 언덕이 좋아 운명처럼 연결된 삼터. 고정관념을 버리고 안 해본 발상으로 리모델링했다. 높이, 단열, 집의 역사를 탐했다. 또 다른 백년의 시작이었다. 태코를 죽산아이라 이름 짓고 이 년을 살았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지인들의 요청으로 게스트하우스 오픈했다. 사람들은 효자 죽산아이의 이야기에 감흥했다. 우리는 그렇게 수탈에 저항하며 새로운 꿈을 꾸었던 땅, 죽산이라는 시간과 공간에 깃들었다.